안녕하세요. 물강아지 물상아티비입니다. 오늘은 여기 있는 혈앵무, 혈앵무, 오늘 새로운 혈앵무를 데려왔거든요. 되게 성격이 빡세다고 했지만 저는 그냥 데려왔어요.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하, 어쨌든 저희가 제가 소파에서 앉아서 보면 이렇게 보이거든요. 자, 그리고 우리 요즘 가재도 잘 먹고 잘 싸고 있대요. 오늘 그 뭐였지? 그 제가 매주 수요일마다 전체 환수 말고 부분 환수 하기로 결정했거든요. 어, 우리 우리 초롱이 나왔다. 초롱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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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몰라? 나 몰라? 나 모르면 어, 보고 와서 사람 알아본다고 알고. 조금 멀리서 찍자. 얘가 좀 카메라 알아보는 것 같은데? 아닌가? 카메 생각보다 무서워하네요. 생각보다. 지금 자기보다 큰 물체에 등장했어. 아니야, 잉어야. 아니야, 붕어야. 이 귀여운 초록이 모습, 초롱이의 모습. 눈이 너무 초롱초롱해요. 그리고 이거 기수어인데 왜 담수에 넣었냐? 이 말 한마디는 나올 거거든요. 예전에 키웠던 거, 키웠던 복어는 파카가 아니라 남미 복어라고 하고요. 지금 오, 이거 데려온 거는 초록 복어예요. 그 담수에 있었던, 처음 올 때부터 담수에 있어서 담수 완전 적응시키자 라는 생각을 가지고 데려왔어요. 뚜두두두두. 아직 죽, 아직 죽은 생물은 없어요. 지금 뭐지? 한 일 개월 동안 뭐 죽은 생물이 안 보였고요. 할머니 댁에서 죽었습니다. 어쨌든 아직까지 죽은 생물 진짜 저도 안 보여요. 아직까지. 어, 우리 코디가 있었는데 코디. 우리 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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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저기 멍 때리고. 오, 안녕 안녕 안녕. 원스팜님은 그 고급 베타는 사만 원대도 원스팜님은 싼 것도 있고 뭔가 좀 조금 예쁜 것도 있는데 얘 오만 원인데 진짜 가격이 후덜덜해요. 얘도 동네에서 데려왔어요. 동네에는 지금 spotted 가도 있고 실버 아로와나가, 아, 이거 다들 두자에서 못 키운다고 하네요. 철갑상어. 좀 이상한 정보긴 하지만. 이거는 제가 황호 아빠님 채널 보고 이 녀석을 데려왔거든요. 배우고. 어, 거기에서는 우선 두자, 최소 두 자에서는 키워도 된다고 했고, 그리고, 그리고 이 녀석이 뭐 두 자 있어도 뭐 허리 꺾인 일, 죽는 일 하나도 없었고요. spotted 가도 두 자에서 가능해요. 트로피컬 가도. 봐봐요. 십이 센티미터급이라면 여기가 사십오거든요. 사십오? 사십오면 한 세 배에다가, 어, 네 배에다가 마이너스 몇을 좀 해야 되죠? 어, 한 사십팔이니까 삼을 빼야 되죠? 여긴 지 몸 다섯 배예요. 다섯 배, 다섯 배. 이 정도면 넓은 거 아닌가요? 이거는 제가 봤거든요. 높이는 뭐 상관없고.
작아 보이지만 뭐 저기 이렇게 이렇게 나와있어 구글에. 자기 그 폭이 자기 몸을. 근데 어차피 오십팔 폭이 오십팔에서 키는 기르는 사람들도 분도 분도 계시더라고요. 이거 오십팔, 여기 오십팔. 오십팔에다가 그 오십, 오십 센티미터급 그 녀석을 키운다면 말이 되죠. 그거 그 뭐지? 진돗개 빠기순이 거기 채널에서 그렇게 키우는 걸 봤거든요. 그래도 어쨌든 몰라. 근데 여기, 여기가 좀 넓어야 되죠, 여기가. 얘가 오십 센티미터면 되게 좁아, 여기. 근데 지금은 뭐 키울 수 있는 정도예요. 이십오까지는 가능하거든요. 안녕. 오늘은 여기까지 물강아지 무사히 팀이었습니다. 아, 잠시만. 좀 이따 하나만 더 올릴게요. 저 혈앵물 물맞대 많은 거. 안녕히 계세요.